빨리 단단하게 아 아까
알아서 해.
또 만났고요.
가서 그 뭐야 미아만 잡아줘.
미안, 오케이 오케이.
치킨 패밀리 또 만났고.
아니 매칭 한참 걸렸는데 왜 똑같은 애들이지? 우리 게임 망게임인가 봄.
제 친구 까미오 돌아와서 오인 매칭 됐어. 까미오 나갔었잖아.
아 맞네.
아, 까미오가 나갔던 거야?
쟤 쟤 쟤네도 튕겨 가지고 까미오 돌아와서 <laughs>
아, 쟤네가 튕겼던 파티였던 거야?
응, 응.
응 맞음.
아,
전판 애들임.
저 모이 먹자 구구구구구가 그거
아니,
음음음.
있잖아. 바스티안이 있잖아.
아 그랬어? 유저수 십 명, 열 명 겜? 시청자도 열 명이니까 혹시 적 팀에서 보고 계신가요? 좀 살려주십시오.
<laughs> 가져와.
아, 템 이상한 거 찍었는데? 얼만데? 신발 찍었는데? 잘못 찍었는데?
음, 찍은 거지 뭐. 아쉬운 거지 뭐. 근데 티 없이 신발 갖다 놓?
응, 티가 없어. 정신 차려야겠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이제 티 있어. 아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좋겠는데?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좋겠는데? 아,
아군 타워가 파괴되어 적군을
뒤로.
비 온당.
제거했습니다.
세계수 조심.
어, 두 명 좋겠는데? 아유,
아군 타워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죽어요 우선. 뒤에 있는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루시 따라온다. 시드니가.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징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단의 후원품인가?
어, 공복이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징벌!
안돼 안돼.
밟아주마.
아이고.
여기 뒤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계속 캔이에요, 우선.
나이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킬.
밟아주마. 분질러주마. 밟아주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트롭이 얼마나 남았나, 피가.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안 피네요.
이 살짝 들어오고. 걔네 타워 치고 저희 봐도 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겁게 밟아주마.
여기 시드니 브루스, 아, 윌라드, 뭐야.
아군이 타워를
아니, 우리 미아 눕혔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이스.
어, 거기
아, 죽었다! <laughs>
살았어 살았어.
저, 저 피 없음, 참고로.
일장 하나 가도 되나? 너무 눌렀나?
일부러 죽자고? 저도 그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죽을 데가 없음, 이제. 거, 그 타워 한두 부대 맞고 안 죽을 피였거든요. 이제 어쩔 수 없어. 여기 붙박이 해야 돼.
아, 번지, 아. 미안. 나 브루스 안 해봐서 내가 번지가 가능하다는 걸 몰랐음.
<laughs>
수고. 이미 풀피됨.
일장 하나.
무겁게.
은 아니지만.
번지 같은 거 없어도 잘만 할 수 있음.
재단의 후원품인가?
고케임?
어, 죄송 죄송 죄송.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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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이고, 구.
분질러주마!
잘 살았어. 안 돼, 로드비!
징벌!
아이고.
거, 거 아닌 듯.
꺼버림. 죽어요. 키읔.
살릴
죄송합니다. 키읔.
아니, 내가 두 번 가는 건 아니었는데.
으, 어렵다. 궁 없었어, 얘들아. <laughs>
일 번 타워까지 쟤네 부시러 올까?
일 번, 일 번, 몰라.
오겠죠?
그거 저 주고 막아봐. 어차피 저긴 못 갈 것 같으니까. 아니, 보니까 적도 다이소인데요? 적 누구야? 그레타. 다이소인데요? 저 잡아보죠. 그레타 잡을 수 있나? 다이소인데?
여기 다 있다.
그, 나가야 돼요? 전지야? 아, 겹쳤다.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아,
나 한 번만. 아, 전지한테 다 먹혔었구만. <laughs>
아, 전지라서 나갔어야 되는데.
까비.
잡고 오고.
응?
전지라 가지고 잡고 나갔어야 됐다고. 이거 그레타 잡고 여기 눕히고 내가 나 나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도, 돌아서 잡은 것까진 좋았거든? 근데 그 다음이 전지에 그냥 포위당인데 우리 삼근이잖아. 그리고 타라도 그 여러 칠 수 있는 애가 아니고. 그래가지고 전지한테 맞아가지고 다 묶였어.
근데 진짜 나선창 안 맞네. 알겠어.
응, 안 맞아. 온다. 그거 잡, 잡죠? 아, 진짜.
응.
더블.
나이스.
좋습니다.
아!
좋아요.
Good good.
좋습니다.
나이스. 건물 밀 건물 밀어도 되는데 나 이거 혼자 잡을게.
근데 우리 브루스 피가 많이 없어서
잠시만, 죽을래. 아, 예, 지금 죽으면 안 되나?
살짝만 긁고
뚜루퍼한테 죽어요 그러면. 일로 와서 뚜루퍼한테 죽어.
예, 죽으면 돼요.
오케이.
그 나가야 될 듯?
나가줘. 이제 버프 뺐으니까.
트롭 거의 자, 다 잡았거든요.
아니, 너
그, 그 빠지는 게 일로 빠지면 되는데.
뭐야? 뭐야 이 새끼.
뒤로 누구 올 것 같아.
저게 궁 다 떨어졌거든? 벼락이랑
아니 이걸 온다고?
아무래도 쟤 죽었으니까. 이래서 죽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쉬운 거지.
먹킹 먹킹이네. 안일하게 생각하긴 한데.
눕히는 게
네, 저 바지 다 갈 때까지 잘 안 찍어도 됨.
한타는 근데 다 이기네. 어째?
근데, 근데 죽음.
괜찮? 나야 뭐.
블라디미아?
방 다 나오, 다 나왔는데 이제.
여기 타라도 피가 없어서.
안 될 것 같으면 빠지죠.
아, 필요 없다. 나도 피가 없고 타라도 피가 없어서. 박스. 야, 피 좀 채우고 와도 되냐?
응.
글쎄요.
음식 얼마나 가지? 여기도 되나? 되네.
재단의 후원품인가?
기관틱 옆면이네요.
이런 거 부담스럽.
아이고,
나 나 나 나 나 한 번만.
그냥 도핑하고 버팀? 아, 어. <gasps>
와, 억까.
이거 나가요?
아,
안 와도 줘도 됨. 나갈 수 있는 사람은 그냥 나가요.
아이고, 못 나갔다.
야,
타라가 오래 가는데?
오늘 뭔가 뜻대로 안 된다.
아쉬운 거지.
컨트롤이. <laughs>
아, 브루스, 아, 모르겠다. 그 다음에 한번 더 쳐줬어야 될 듯.
어제보다 더 못하는 듯. 아,
<laughs> 어제는 이제 막 복귀하면 원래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오늘이 더 나은 것 같아.
아, 이게
한
오늘의 견해가 조금 더 늘었기 때문에 오늘은 더 못하는 기분 나쁜 기분인 겁니다. 원래 다 그런 거임.
복귀 게이지가 낮아져서 그런가?
아니, 강투 없으니까 하고 낫은 안, 바, 안 맞춰지니까 더 불편한데?
아,
제가 좀 더 힘내봄. 죄송.
미안, 내가 일단 계속 계속.
아, 여기를 봐줬어야 되는데 브루스 그 뭐야 하울링 먹인다고 내 판단이 구렸던 듯?
음.
여기 여기 있어요.
미아 개피일 거예요. 미아 개피.
잡았어요.
나이스. 어? 저거. 그렇지.
아!
아이고. <laughs>
깝다. 아쉽다. 안 되겠다.
아,
나 저 저거 못 잡으면 대 대머리.
고, 고 괜찮아?
아 잡았다! 검령님 대머리. <laughs> 아, 대머리 해결해줬어.
잡았음 잡았으면 대머리 아님.
아, 다행이다.
지지. 미아가 왜 단단한 거야 도대체.
Good, good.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로라스 너 피 없잖아. 여기 안쪽 봐.
어? 피 없으니까 안 좋구라고?
어. 그, 글로 갈 거임 아마. 여기 미아 있어? 올 필요는 없음.
미아 좋겠어.
나이스.
어, 나 깼어요?
나이스.
할 거 없는데? 우와!
<laughs>
나이스.
아, 이겼다.
뭔가 좀 많이 삐걱거렸지만 어찌됐든 이겼다.
아, 아, 암튼 이겼으니까 오케이 아님?
저 빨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